우선에 세계 1등 기업이 우리 경북 포항에 둥지를 트는 것 자체가 의미가 크고요. 그것도 R&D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기업들한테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산업은 R&D입니다. 그 연구 산업이지 애플도 R&D로 연구를 해가지고 세계 1등 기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이 이런 큰 기업에서 R&D를 지원해주는 연구 중심의 그런 지역이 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고, 또 아카데미도 사실상 우리나라 전체 젊은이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아카데미에서 교육을 받으면은 애플에 취업하는 길이 쉽게 열릴 수도 있고 또 다른 직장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200명 모집하는데 상당한 많은 인원이 지원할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획기적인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경북 포항에서 이거 유치하는데 그동안 보안도 많이 지키고 힘도 많이 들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애플을 유치하기 위해서 모든 도시들이 다 뛰어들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건이 포스텍이 있고 포스코가 있고 또 연구할 수 있는 방사광 가속기 이런 것 등등이 준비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애플이라는 기업이 어느 지역에 가서 설명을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자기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성과를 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PT 할 때 설명을 할 때 시도지사가 나가야 되느냐 이래가 어떤 데는 도지사 나와서 설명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알아보니까 도지사가 나오는 것보다는 준비가 잘 돼가 있어야 된다. 이게 실질적인 기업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세계 최고의 IT 기업이고 실질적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애플이 우리 포항에 브랜치를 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포항이라는 도시의 여러 가지 상황이 애플의 철학과 잘 맞는다는 뜻이고요. 그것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애플이 건져갈 게 있다 하는 뜻으로 보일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애플 브랜치가 여기에서 의도하는 중소기업을 도와서 새롭게 질적으로 또 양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 IT 관련 새로운 인재를 양성해서 관련된 산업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의미에서 우리 지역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나아가서는 그 중소기업과 인재교육 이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산업 전반과의 다양한 협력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근본적인 산업의 활력을 일으키고 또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애플이 우리 지역에서 제대로 된 협력을 해서 애플 자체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지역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관련된 생태계 조성에 최대한 노력을 해나갈 것입니다. 아울러서 우리 아시아를 거점으로 해서 애플이 뭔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하는데도 함께 노력을 해서 결국은 그 성과가 우리 포항 발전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이 공정위의 여러 가지 권고나 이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충실하게 이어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나아가서는 애플 자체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지역 전체에도 도움되는 것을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상대적으로 경쟁이 약한 중소기업과의 협력을 강화해 나간다는 거, 또 우수한 IT 인재를 길러나간다는 것은 우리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그야말로 근본적인 이 중소기업의 어떤 활력을 되찾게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산업이 일어날 수 있는 토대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지역하고 부합이 될 수가 있고 그 부분은 신뢰를 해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애플이 저희 학교에 그 제조업을 위한 R&D 지원센터하고 그다음에 개발자 아카데미를 세계 최초 또는 국내 최초에 만든 거는 포스텍이 그동안 걸어온 그 길과 그다음에 캠퍼스 내에 교육과 연구에 대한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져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스텍이라기보다는요, 이 두 기관을 이용해서 우리 젊은 세대의 많은 사람들과 또 근처의 중소기업들이 그동안 갈망해왔던 새로운 도약, 그 다음에 새로운 제품 개발 등에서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포스텍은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D 센터는 근처의 중소기업 그리고 국내의 중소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R&D 그리고 개발하는 그러한 제품의 그 성능 시험 또 개발하는 그 장치들을 저희들이 그 자동화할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것들을 지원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연령에 관계없이 19세 이하면 기본적인 능력만 있으면 누구나 여기에 참여해서 애플과 관련된 앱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를 창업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1년간 가르칠 생각입니다.
현재 애플은 계속 발전하고 있는 iOS 생태계와 앱 경제를 기반으로 또 중소기업을 포함한 다수의 공급 파트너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국내에 약 32만 5천 개 이상의 일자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10여 년 전 앱스토어를 한국에 출시한 이래 약 20만 명이 넘는 국내 창업자와 개발자가 글로벌 앱스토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약 4조 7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창출했습니다. 애플은 항상 세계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한국에 출시되는 새로운 아이폰 13을 포함 저희 제품에 대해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고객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애플이 오늘 이 자리에서 포스텍과 협력해 2022년 포항시에 한국 최초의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와 애플 최초의 제조업 R&D 지원센터를 개소할 계획을 발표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와 제조업 R&D 지원센터는 국내 개발자, 중소기업, 학생들을 지원하는 애플의 지속적인 노력의 일환입니다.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는 국내 기업가, 개발자, 디자이너를 꿈꾸는 이들을 위해 9개월 과정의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여 미래형 인재를 육성함과 동시에 한국의 젊은 세대가 전 세계 iOS 앱 경제에서 비즈니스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도록 도울 것입니다. 아울러 제조업 R&D 지원센터는 전국 제조업 중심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스마트 및 친환경 기술에 대한 최첨단 트레이닝을 통해 참여 중소기업들이 기술과 공정, 제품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은 한국에서 20년 넘게 사업을 하면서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고 혁신적으로 발전한 한국 사회와 함께 성장해온 역사에 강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와 제조업 R&D 지원센터를 통해 한국의 미래 일자리를 지원하게 될 의미 있는 투자를 확대하게 된 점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며 애플은 이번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협약식은 애플이 앞으로 경상북도, 포항시, 포스텍과 협력해 나갈 새로운 여정의 첫 시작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자리해 주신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님, 이강덕 포항시장님, 그리고 김무환 포스텍 총장님을 비롯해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애플이 한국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책임감 있는 파트너로서 그려나갈 미래에 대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세계 최고로 도약할 수 있는 경북 포항이 될 것을 저는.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가의원님, 김상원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인환입니다. 지금부터 애플 제조업 R&D 지원센터와 개발자 아카데미 유치에 대한 경과를 포스텍은 민간 합동 TF를 구성하여 원팀이 되어 애플이 요구한 사항의 자료 제공 등 충분한 대응을 하였고, 세부적인.